방탄소년단의 인터뷰와 음악 작업물들이 많다 보니 이를 가지고 팬들이 오해하는 일도 종종 발생합니다. 먼저 트위터에 디스패치, 정국, 바나나 우유라고 검색하면 뜨는 짤들입니다. 그리고 짤에 대한 설명으로는 파파라치로 유명한 언론사 디스패치가 방탄소년단을 쫓다가 겨우 하나 찍은 사진으로 정국은 그저 전동 스쿠터를 타고 편의점에 들려 바나나 우유를 샀다라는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것은 사실일까요? 아닙니다. 이것은 이후 컬투쇼에서 목격담을 받았을 때 한 청취자도 언급한 바 정국은 그저 전동 스쿠터를 타고 학동역 화장품 가게에 들린 것이었다고 합니다. 한창 전동 스쿠터를 사서 타고 다니다가 아버지가 타지 말라고 해서 이제는 타지 않는다고 답한 정국. 실제로 목격 사진에는 정국을 알아본 팬이 찍고 올린 듯한 닉네임도 박혀 있기에 디스패치가 찍은 사진이라고 보기엔 무리가 있습니다. 이런 팬들의 오해는 또 있습니다. RM이 부른 방탄소년단 두 번째 앨범 인트로에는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9살 아니면 10살 때쯤 내 심장은 멈췄지. 이 가사는 팬들로 하여금 RM이 심장병이 있어 수술을 한 것이 아니었냐는 의혹을 낳았습니다. 당시 RM의 동창을 사칭한 어떤 누리꾼이 이 같은 말을 남기기도 해 의혹은 더 커졌습니다. 그래서 한 기자는 제작 발표회를 통해 RM에게 직접 질문을 하였는데요. RM은 심장이 멈춘 것처럼 의미 없이 살았다 라고 표현한 것인데 팬들은 사실로 받아들이더라고요 라며 해명하였습니다. 또 방탄소년단 회식을 진행하는데 뷔가 메이플 스토리를 하고 싶어 집으로 일찍 갔다는 얘기도 있었습니다. 이 얘기에 대해 한 팬은 팬 커뮤니티를 통해 직접 태형이 메이플 하러 갔니? 라고 물었습니다. 뷔는 이에 대해 고등학교 때 잠시 해보고 안 해봄 이라며 안 한다는 사실을 돌려 답했습니다. 그러나 다른 팬은 또 언급합니다. 태형아, 석진 피셜 요즘 메이플에 빠졌다는데 레벨 몇이야? 이에 뷔는 딱 잘라서 해명하게 됩니다. 뭐 이렇게 거짓이 많아. 아나오. 이렇게 방탄소년단 회식 때 게임하려고 빨리 자리를 떠난 뷔에 대한 해명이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너무나 많은 팬들 그리고 다양한 이해도와 이해관계 때문에 생긴 방탄소년단에 얽힌 오해 에피소드들이었습니다.